원피스 입어줬고 knee socks 고기 반, 면 반. 일단 첫 번째는 당연히 예쁘다예요. 호보백을 매주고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퇴근을 했는데
세계 최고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에 이제 출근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어제 산 바지랑 같이 입어봤어요. 이런 흰색, 어제 데님 소재로 된 흰색 바지에 아이보리색 블라우스를 입었고 이거 이미스 호보백을 매주고 가려고 합니다. 괜찮지 않나요? 이 바지 아주 시원하고 가볍고 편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럼 오늘 출근을 해볼게요. 안녕. 텀블러 씻어올게요. 비가 오는데 비가를 맞지 않고 있는 현실. 와우. 여러분, 저는 지금 퇴근을 했는데 지금 네일 아트를 제거를 하고 오려고 합니다. 지금도 예쁘긴 예쁜데 좀 답답하고 너무 길어서 시원하게 제거를 하고 오려고요. 다녀오겠습니다. 갔다 와서 저녁 먹어야지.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 여러분, 저는 제거를 다 받았습니다. 제거하니까 세상 개운한데요? 내일 제거를 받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와서 제 채널들을 봤는데 불가리 목걸이 리뷰한 영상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더라고요. 근데 영상을 다시 보니까 좀 리뷰를 제대로 하지 못한 것 같아서 2달이 지난 지금 찐 리뷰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당연히 예쁘다예요. 지금 보시면은 체인이 굉장히 얇잖아요. 이 체인이 얇으면 얇을수록 이 내 목선이 더 여리여리해 보이게 만들어주거든요. 물론 얇은 체인도 굉장히 많지만 이 불가리 디바스드림 미니는 이 펜던트 크기에 맞춰서 이 체인이 굉장히 얇게 나왔기 때문에 좀 내 목선을 같이 여리여리해 보이고 여성스럽게 만들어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얇다 보니까 햇빛이 비춰지면은 굉장히 차르르 빛이 나요. 그래서 조금 더 멀리서 봤을 때 빛이 나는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펜던트가 움직인다는 거예요. 원래는 여기 펜던트가 체인에 고정이 되어 있는 형태로 있거든요. 근데 이 미니는 고정이 되어 있지가 않아서 이렇게 움직여요. 저는 움직이면은 오히려 좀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조금 더 목걸이가 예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이게 뒤에 연결하는 고리가 3개가 있는데 이게 18K의 금이다 보니까 여기가 굉장히 무거워요. 이 펜던트에 비해서 이 뒤가 무거워서 목걸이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내려와지거든요. 그러면 착용을 했을 때 목걸이는 이렇게 생긴 목걸이가 아니라 돌아다니다 보면은 계속 거의 이렇게 생긴 목걸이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거를 계속 되돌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그냥 그 자체로도 약간 멋스러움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포기하고 그냥 이렇게 위에 있는 고리가 밑으로 내려와도 그냥 포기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이 줄이 생각보다 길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총 두 가지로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 길이를. 가장 짧은 걸로 한번 연출을 해볼게요. 잘 보이시나요? 이게 가장 짧게 연출을 했을 텐데 좀 걷고 생활을 하다 보면은 목걸이가 좀 위로 말려 올라가잖아요. 말려 올라가면 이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건데 체인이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목걸이랑 레이어링 하기에는 좀 괜찮지만 단독으로 착용을 했을 경우에는 가장 길게밖에 연출을 할 수 없다는 점이 조금 단점인 것 같기는 해요. 대신에 가장 길게 연출을 했을 때는 데일리로 하기에 아주 적합한 그런 길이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길게 연출을 했을 때의 모습이에요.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목걸이를 블랙핑크 리사님이 착용하신 걸 보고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이게 미니 버전은 한국에서만 한정판으로 출시가 됐다고 해서 깊게 고민할 틈도 없이 바로 달려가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참고하시고 신중하게 후회 없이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집에서 일 안 할 것 같아가지고 카페에 왔어요. 카페에서 일 좀 하다가 바짝 하고 들어가려고요. 오늘은 메리스비앙으로 브랜드를 맞춰봤어요. 메르스비앙 원피스에 새로 산 메리스비앙 샌들을 같이 매치해줬습니다. 역시 같은 브랜드를 입어줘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안녕. 아마 오늘 아침도 스타벅스 갈 것 같아. 어디가?
아까 스타벅스 안 가고 그냥 편의점 가서 커피랑 빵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시도 거기에서 지금 진행 중이에요.
여러분, 저희 팀원분들이 다들 퇴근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이제 저도 퇴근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바로 집에 안 가고 좀 쇼핑을 하러 가보려고요. 제가 옷이 많기는 많은데 이게 약간 회사에서 좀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너무 고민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회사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좀 단정하면서도 예쁜 데일리룩을 좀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퇴근하고 쇼핑을 좀 하다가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퇴근해볼게요. 여러분, 저는 집에 다시 가고 있습니다. 가서 얼른 저녁 해 먹어야겠어요. 배고파. 저는 이제 집에 왔습니다. 저녁을 해 먹어야 되는데 제가 유튜버 시드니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영상 올리신 거에 볼로네제 파스타를 해드신 걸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저도 똑같이 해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재료는 다 똑같진 않고 저희 집에 있는 재료를 최대한 좀 활용해서 만들어 보려고요. 저는 이 푸실리면을 넣어주려고 하거든요. 샬롯을 쓰셨는데 저는 양파밖에 없어서 양파를 대신 쓸게요. 다 만들었습니다. 무려 한우 볼로네제 파스타예요. 여기에다가 이 파마산 치즈가루도 꼭 뿌리라고 하셨거든요. 오늘은 무조건 맥주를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깊은 맛이 나요. 지금 불과 한 20분도 안 걸렸는데 깊은 맛이 나. 대박이다. 치즈는 많이 뿌릴수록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해 드셔보세요. 약간 보양식 먹는 기분? 고기가 진짜 맛있다. 제가 유튜버 분들 중에 시드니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지향하는 라이프 스타일도 너무 비슷하고 맛있는 것도 잘 해드시는데 또 자기 관리는 정말, 자기 관리라 하면 약간 건강 관리? 정말 잘 하시잖아요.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건강한 음식만 먹고. 뜨겁네. 지금 약간 고기 반, 면 반? 지금 소스 되게 많이 만들어놔서 지금 며칠 두고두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마음이 든든해졌어요. 진짜 맛있다. 이거 인스타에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는 진짜 되게 대접을 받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당연히 여기는 와인이 어울렸을 것 같은데 제가 맥주를 너무 오랫동안 참았더니 미쳤어. 이 파마산 치즈가루는 살지 말지 고민했는데 무조건 있어야 되는 재료. 여러분, 저는 이제 마저 다 먹고 오늘 하루를 맥주와 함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가족들이랑 같이 먹. 대파 치즈 솔드아웃이네?
이게 따뜻한 건 줄 알아.
어? 나도. 커피 마심? 저 커피 3,000원밖에 안 해.
맛있다.
뭐 할까?
아, 뭐 할까?
못 들었어.
아니, 다 끌고 가. 자기 성격 감당할 수 있으면 끌고 가고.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방금 베이글 먹으러 나갔다 왔습니다. 이따가 지금 비가 많이 오긴 하는데 그 예술의 전당에서 제가 전시를 얼리버드로 예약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보러 갈지 아니면은 스타필드 갔다 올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씻고 준비를 해볼게요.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원피스 입어줬고 니삭스 신고 안에 레인부츠 신고 나갈 거예요.
사실 지금 무슨 전시인지도 까먹었어. 뭐 예약했는지도. 일로 가야 돼? 비타민 스테이션?
비타민 스테이션. 비싸. 여기서 이걸
되게 라떼 아트 잘하셨다.
여기는 고수분들만 계시는.
여러분, 저희는 전시 다 보고 여기 건물 안에 테라로사 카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시켜봤습니다. 이거는 민트 레모네이드, 카페라떼, 그리고 피칸파이 아니고 호두파이. 되게 약간 민트스러워.
잘 먹을게. 맛있어?
막 안 달아서 왜 따뜻하고 싶어?
아, 또 목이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스타필드가? 스타필드 내가 몇 번. 어디 있어?
한 통 더 있어.
있어?
대박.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마지막 일본 과자. 이거 먹으면서 저는 이번 주말 마무리 해볼게요. 약간 생김새는 스윙칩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요?
Set a fire down in my soul. I can't contain and I can't control. Set a fire down in my soul.